그리고 또 대통령실의 참모들도 대통령에게 많은 설득을 했습니다. 그때 대통령의 한 말은 뭐 줘도 돼! 이런 한마디였습니다. 그래서 이종섭 사태, 황상무 사태, 그다음에 명품백 문제, 의료 대란 날 때 사실 한동훈 대표가요, 막으려고 무진장 노력을 했어요. 이거 하시면 진짜 이게 다 끝납니다. 선거 다 망칩니다. 뭐? 우리 선거 이긴데 뭔 소리야? 다 이거 정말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제발 좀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또 정책을 당이 주도적으로 해서 뭐 국민들에게 뭔가 좀 하려고 했어요. 그때마다 대통령실에서 그거 대통령이 하는 거니까 당대표 하지 마세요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본인이 매일 150석 한다는 유튜브만 틀어놓고 있으면서 뭐야, 우리 선거 쳐도 돼, 괜찮아. 그러니까 저는 그걸 보면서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선거를 져도 된다고 이야기했을까? 저는 결국 그 불행의 시작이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된 건데, 이 보십시오. 이 저 폭주를 만들게 된 게 결국은 이번 총선에서 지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